It's the motherfucking Eagle Double G.
명인가?
몰라요. 잘생겼네요. 찬영이.
알아.
용돈 주세요.
안녕. 지갑 나한테 없어.
안녕.
매력 있다고 생각하는 걸 저한테
저 매력 있어.
이런 거 말고.
이런 거밖에 없는데.
나로서.
왜? 사랑해. 왜? 진짜 너무 사랑해.
됐어.
한 번 받아줘.
싫어.
진짜 부탁할게.
왜?
한 번만. 돈 줄게.
얼마? 사랑해.
새로운 시작은 늘 설레게 하지. 모든 걸 이겨낼 것처럼 시간을 뒤쫓는 시계바늘처럼 앞질러 가고 싶어 하지. 그 어느 한 선을 넘어 저마다 삶을 향해 때론 원망도 하겠지. 그 선을 먼저 넘지 말라고. I can fly the sky, never gonna stay. 내가 지쳐 쓰러질 때까지 어떤 이유도 어떤 변명도 지금 내겐 용기가 필요해.
Này là 20 nè, 10 nè. Đi đường quyền không?